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낭독 큐레이터 황선화입니다. 오늘은 블록체인 경제 제2장의 블록체인 경제의 출현을 낭독하겠습니다. 블록체인의 출현 배경. 앞서 살펴보았듯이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와 2010년 일본 국제시장의 붕괴로 국제금융시장은 또 다른 위기에 봉착하게 된다. IMF와 다른 상황으로 국내뿐 아니라 전 세계의 경제 성장률은 급격하게 하락하고 기업들의 연쇄 도산이 발생하면서 가계 경제를 어렵게 만든 엄청난 사건이 발생한 것이다. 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미국은 예전에도 그런 방식으로 해왔듯이 유동성 확보 차원에서 달러를 무분별하게 발행한다. 미국의 양적 완화는 통화량의 증가, 달러 가치 하락, 환율 상승, 미국 상품의 수출 경쟁력 상승 및 주택가격 폭등으로 이어졌다. 우리는 이와 유사한 사례를 중세시대 거대 강국이었던 로마와 스페인의 몰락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 고대에는 정복전쟁이 곧 경제행위였다. 정복을 통한 부의 수탈과 전쟁포로로 유지되는 노예경제가 국가경제의 버팀목이었다. 찬란했던 로마를 쇠퇴하게 만든 원인은 무엇일까? 그들은 군부 세력 강화를 위해 국민들로부터 더 많은 세금을 거두려고 금화를 무차별하게 발행한다. 금과 은이 많지 않았던 그 시기에는 전쟁 군비로 바닥난 세금과 방만한 통화정책이 로마 전체의 생산성을 감소시켰다. 즉 무분별한 화폐 발행은 화폐 가치를 떨어뜨리고 물가가 상승하는 인플레이션의 유발로 그 거대한 제국은 결국 몰락의 길로 가고 말았다. 이는 결국 로마의 실물 경제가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을 상실하게 만든 것이다. 16세기 스페인은 전 세계의 금과 은 생산량의 83%를 생산하는 부국이었다. 영토 확장에 따라 멕시코, 볼리비아, 오스트리아, 독일, 이탈리아, 네덜란드 등 다수의 국가의 식민지를 갖게 되었고 그들 국가에서 대규모 은광이 발견되면서 경제력은 더욱 커지게 되었다. 넘치면 흘러내리듯이 이후 스페인은 방만한 팽창주의와 방만한 재정관리로 금융산업이 붕괴하게 된다. 스페인은 붕괴하는 재정회복을 위해 한 개 상품의 거래 시마다 소비세까지 부과하는 경제정책을 시도하지만 결국 식민지 국가의 파산과 전쟁에 따른 군인의 급료 증가로 인해 1596년 파산하게 된다.
로마와 스페인의 몰락의 역사는 무분별한 화폐 발행과 가짜 화폐로 세금을 거두었고 전쟁이 중요하다 보니 경제 상황과 관계없이 세금을 걷기 위해 비정상적인 화폐 정책을 쏟아부은 결과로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측면에서 교훈을 주고 있다. 2008년 금융위기의 원인은 바로 금융 시스템의 문제에서 출발하고 있다. 시장 경제의 중심에 위치한 금융기관의 권력은 자유경쟁 시장에서 엄청난 부와 이익을 얻고 있다는 주장이다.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한 비트코인 발행은 불합리한 화폐 발행과 시장 경제의 중심에 서 있는 금융기관에 대한 반격으로 2008년 10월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익명의 논문 발표로 시작된다. 그의 논문은 9페이지 분량으로 Cryptographic Mailing List에 등록되었지만 그 당시 어느 누구도 관심이 없었다. 유일하게 의견을 주고받는 이는 단 한 사람, 암호 전문가인 할 피니만이 사토시 나카모토와 꾸준히 의견 교류를 통해 비트코인 시스템을 개선해 나간다. 2009년 1월 마침내 사토시 나카모토는 비트코인을 탄생시키고 드디어 비트코인 프로그램 소스가 공개된다. 최초의 노드인 자신의 컴퓨터에 제네시스 블록을 만든 것이다. 할 피니는 비트코인의 두 번째 노드가 되었고 사토시 나카모토에게 10개의 비트코인을 전송하게 된다. 이것이 비트코인의 최초 거래이고 비트코인을 블록체인 기술의 열매로 인식하는 것도 바로 이 점 때문이다. 비트코인의 탄생은 디지털 화폐로서 네트워크 사이에서 데이터로서만 존재하는 전자화폐였다. 전자화폐인 비트코인 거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미 사용된 화폐가 다시 사용되는 이중지불을 막을 수 있다는 점이다. 기존의 전자화폐에서 이중지불을 방지하려면 중앙기관의 절차에 따라 시스템에서 검증이 필요하다. 사토시 나카모토는 컴퓨터의 프로그램을 통해 노드 참여자 모두에게 거래장부를 공유하게 하고 노드가 스스로 이중장부를 검증하도록 분산 원장 기술을 채택하였다. 즉, 중앙기관인 은행의 역할을 배제하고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사용자가 중앙은행의 역할을 대신할 수 있다. 참여자들은 그들 간의 거래에 대한 검증과 내외부 참여자들의 부정적인 행동을 모니터링하는 시스템을 통해 수행한다.
이에 대한 활동 대가로 보상을 받게 되는데 이것을 채굴이라고 한다. 보상은 비트코인으로 제공하고 있다. 사토시 나카모토 논문에서 그가 만들어낸 암호화폐인 비트코인과 블록체인 기술은 금융위기의 원인이 된 중앙화된 금융 시스템을 합리적으로 개선하는 데 있으며 또한 무분별한 화폐 발행을 막고 쉽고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 있는 신개념의 경제 메커니즘이 작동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공한 것이다. 2. 블록체인 경제의 의미와 특징. 인터넷 기반의 디지털 경제는 서버와 클라이언트 간에 자율적으로 운행되는 오픈 시스템 내에서 경제 주체인 기업, 소비자, 정부 간의 경제 활동이다. 본서에서 다루고 있는 블록체인 경제란 탈중앙화된 블록체인 네트워크 내에서 경제 주체들 간의 경제 활동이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한다. 향후 시장 경제는 중개인이 존재하고 있는 인터넷 기반의 플랫폼 경제와 중개인이 없는 블록체인 경제가 당분간 공존할 것으로 본다. 왜 블록체인과 암호화폐가 경제 시스템을 작동하는 근간이 되고 있는가? 이 부분은 제2부 3장에서 구체적으로 설명하기로 하고 여기에서는 블록체인 기술의 주요 특성을 통해 경제제도 관점에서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의 역할을 간략히 살펴보기로 한다. 블록체인 경제의 의미. 자본주의 시장 경제는 중개자인 기업과 기관이 중심이 되는 시대이다. 블록체인 암호화폐가 이끄는 새로운 경제는 중앙기관의 권력이 소비자에게 이양되는 인류 문명의 변화를 의미한다. 이것은 거스를 수 없는 변화로 산업혁명 시대의 자본과 기업은 무대 뒤로 물러나고 고객과 소비자가 무대의 주인공으로 서는 시대가 될 것으로 전망한다. 미래학자 또는 경제학자들은 그들이 생산자로 활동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시대로 변화될 것으로 예견하고 있다. 또한 네트워크 효과로 인하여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참여한 참여자들의 사업 단위의 플랫폼으로 진화할 것으로 보고 있다. 여기서 사업 단위 플랫폼이란 mainnet 플랫폼 안에 포함된 비즈니스 유형의 사업으로 유통, 의료, 콘텐츠, 개인정보 등등 여러 사업이 DApp 서비스 형태로 발전하고 있는 것을 의미한다.
기존의 사업은 제품을 잘 만들어 소비자에게 판매하여 수익을 얻는 것에 중점을 두었다. 자본주의 시대 사업의 목적은 이윤 창출에 초점을 두었다. 그러나 블록체인이 만드는 경제 메커니즘은 사업에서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얻는 행위에 초점을 두고 있다. 미래학자들은 인간을 사랑하는 진정성, 즉 인간 중심의 경제활동이 향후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경제로 변화될 것으로 보고 있다. 블록체인 경제는 자본주의가 추구하는 목적으로부터 소비자인 참여자가 목적이 되는 인류 문명의 이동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 셈이다. 이런 가능성은 매년 증가하고 있는 블록체인 시장의 규모와 다양한 DAPP 출현에 의한 비즈니스 생태계의 확산 및 암호화폐에 의한 금융상품 확대 등에서 찾을 수 있다. 그렇다면 경제학 측면에서 블록체인 경제가 발전하게 될 가능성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 첫째, 블록체인 P2P 네트워크 구조는 경제의 기본 인프라를 제공한다. P2P는 거래 블록으로 파일을 저장하고 공유할 수 있는 구조이다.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노드는 블록체인 정보를 가지고 있으며 동일한 거래 내역이 분산 및 저장되어 관리되며 거래가 이상 없음을 확인하는 분산 합의 제도가 적용되기 때문에 중개인이나 신용기관이 없이도 안정적인 거래가 가능할 수 있는 경제를 말한다. 즉 누구나 동시에 생산자이자 소비자로서 중개인 없이 거래할 수 있는 경제 시스템을 의미한다. 최근의 기술적 발전으로 비용이 감소하고 관리성과 접근성이 증가하면서 이러한 형태의 거래가 훨씬 더 널리 보급될 것으로 전망한다. P2P 구조는 거래의 투명성을 늘리고 사기를 줄이고 관리비를 절감하여 전반적인 운영 비용을 줄일 수 있는 장점도 지니고 있다. 따라서 블록체인 기술 기반의 암호화폐 적용은 글로벌 경제의 생태계 형성을 가능하게 한다. 암호화폐 거래소는 전 세계에 수천 개 이상 설립되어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외 여러 유형의 알트코인들이 거래되고 있다. 블록체인 관련 기술의 성장에 따라 세계 블록체인 시장의 규모는 향후 5년간 10배 이상의 성장할 것으로 전망된다. 세계경제포럼에서는 2025년에 전 세계 총생산량의 10%가 블록체인으로 저장될 것이라고 예측하였으며 가트너의 보고서에 따르면 세계의 블록체인 관련 비즈니스 규모가 2022년 100억 달러, 2025년 1760억 달러, 2030년 3조 1600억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였다.
이미 글로벌 경제 생태계가 구축되어 B2B, B2C 비즈니스 영역에서도 블록체인과 암호화폐가 작동되는 경제 시스템이 등장하고 있다. 둘째, 블록체인은 자체 자금 조달 능력을 가진 새로운 ecosystem이다. 지금까지 기업은 주식을 공개할 때 IPO라는 제도를 의해 투자자들이 주식을 구매하여 참여하는 방법을 사용하여 왔다. 블록체인 경제에서는 초기 ICO 또는 크라우드 펀딩 방식을 통해 해당 기업에 참여하고 있다. ICO 역사를 살펴보면 처음 ICO 방식은 이더리움 개발자인 비탈릭 부테린이 백서를 공개하면서 비트코인을 받아 개발에 필요한 자금의 확보에서 출발한다. 이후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수많은 코인이 나오고 있으며 플랫폼, 거래지불, 게임, 거래소, 교환, 상거래 등 다양한 비즈니스 영역에서 발행되고 있다. ICO를 통해 자금을 조달하는 방식은 최근보다 진화되고 있다. 제2세대 블록체인 시대에서 백서만 제시하고 투자금을 유치하는 ICO 방식과는 달리 거래소와 ICO와 함께 자금 조달 방식으로 새롭게 부상하고 있는 IEO의 진행이 바로 그것이다. IEO는 MVP를 개발한 후 자금을 유치하기 때문에 최소한의 개발 자금만 확보한 후 거래소 상장 전에 private sale을 통해 자금을 확보하는 방식이다. 그 이후 암호화폐 거래소의 상장을 통해 공시를 하고 추가적인 소요 자금을 유치하는 방법이다. 이 방식은 투자자 입장에서 IEO 기업이 비즈니스 생태계의 완성을 위해 어느 정도 필요한 기술, 인력, 조직 체계 등을 가지고 있는지 여부를 검증할 수 있다. 따라서 블록체인 기업들은 ICO보다 투자에 대한 불안감을 줄일 수 있는 IEO 방식을 투자 유치 방식으로 채택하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다. STO는 토큰 발행을 하는 기업 자산에 대한 소유권을 의미한다. 자산은 현물로서 증권, 다이아몬드, 금, 은, 부동산, 그림 등 다양하다. 이들 현물로 토큰으로 만들어 크라우드 펀딩을 만드는 방식으로 국내에서도 그 사례가 있다. 주식과 비슷한 개념으로 ICO를 통해 얻는 토큰은 유틸리티 토큰이 대부분이지만 STO로 얻는 토큰은 토큰 발행 기업의 이윤 일부를 배당받거나 경영권 일부를 소유할 수도 있다.
또한 큰 금액의 현물자산을 구매할 수도 없는 소비자도 작은 금액으로 가치 있는 현물자산을 토큰으로 구매할 수 있다. STO는 아직 초기 시장이지만 블록체인 경제가 발전하게 되면 이 분야의 수요와 비즈니스 모델도 증가할 것으로 예측된다. 셋째, 암호화폐는 자산, 화폐, 금융상품으로 사용될 수 있다. 비트코인을 자산으로 인정한 판례가 영국, 국내, 미국 및 유럽 지역에서 찾아볼 수 있으며 2021년 엘살바도르가 세계 최초로 비트코인을 자국의 법정 화폐로 공식 발표하였다. 세계 최대 증권 거래소인 그룹의 자회사인 팩트는 암호화폐를 디지털 자산으로 인정하고 있다. 팩트 앱 이용자들이 iOS용 스타벅스 앱에서 비트코인으로 커피값을 결제할 수 있다. 테슬라도 비트코인 결제를 시작했고 페이팔도 자사 지갑에 보유한 암호화폐를 통해 상품 결제를 할 수 있다. 금을 대표적인 자산으로 거래해온 것과 같이 블록체인 기술과 암호화폐가 결합된 서비스 모델에서도 참여자들이 네트워크화로 인해 서비스 가치가 증가하면 암호화폐 코인의 가치가 오르는 비즈니스 서비스가 증가할 것으로 본다. 지금까지 블록체인 경제로 발돋움할 수 있는 현상을 경제학 측면에서 알아보았다. 여기에 가세하고 있는 다음과 같은 변화는 블록체인 경제의 확산을 부추기고 있다. 중국의 글로벌 디지털 자산 금융서비스 업체인 후오비는 2019년 이후로 블록체인 분야의 5대 트렌드로서 아래와 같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고 언급하였다. 증권형 토큰 STO 발생의 확산, 포트폴리오의 다변화를 위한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 기업의 블록체인 적용 및 활용 확산, 법정 통화와 유사한 가치를 지닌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 증가, 확장 솔루션 확보, 비트코인 라이트닝 네트워크 등 다양한 솔루션 개발, 블록체인 P2P 네트워크에서 노드들 간의 암호화된 거래 정보를 공유함으로써 정보 보안 및 투명성을 개선함으로써 외부로부터의 위협과 해킹 차단이 용이하며 거래의 신뢰보다 강화할 수 있는 여건이 가능하다. 그로 인해 금융, 비금융권의 다양한 비즈니스 분야에서 DApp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으며 토큰 경제의 새로운 개념을 만들어 토큰 경제 기반의 비즈니스 생태계가 구축되고 있다. 블록체인은 향후 토큰 경제 수립을 위한 새로운 프로토콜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기술이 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블록체인의 특징 및 핵심 기술. 21세기에서 가장 두드러진 현상으로는 정보통신 분야의 첨단 기술 발전, 인터넷 경제의 가속화, 글로벌 시장 경제의 확대 등을 들 수 있다. 기술 혁신은 급격한 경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는 동인으로 작동되고 있다. 디지털 경제를 창출해낸 인터넷은 다양한 산업혁명에서 여러 유형의 플랫폼 경제라는 비즈니스 생태계를 이끌어왔다. 블록체인과 암호화폐가 등장하는 이후 국내의 경우 암호화폐를 자산으로 인정하지 않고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경우가 많다. 따라서 국내에서 적용되는 블록체인 기술은 앙꼬 없는 찐빵이 되는 경우가 있으며 블록체인 기술 발전에서도 글로벌 역량을 발휘하는 데 한계가 있다. 블록체인 기술의 활용도가 넓어지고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어 정부 차원에서도 연구개발과 시범사업, 시장 수요 등을 연계하여 블록체인 산업 정책을 마련하고 있지만 글로벌 기업에 비해 핵심 역량의 확보는 미진한 상황이다. 그러나 블록체인과 비트코인의 등장은 현재의 경제적 구조를 예사롭지 않은 형태로 전환시키려는 시도가 시장에서 자주 목격되고 있는 것도 사실이다. 금융권과 비금융권의 다양한 산업에 걸쳐 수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블록체인의 철학과 기술을 연구하고 적용 중이며 그들만의 특화된 비즈니스 생태계를 형성하려고 한다. 예를 들어 호주와 일본, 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을 화폐로 취급하기 시작하였으며 EU는 분산원장 기술 지원을 위한 노력을 확대 중이다. 20개 이상의 미국 주 정부가 분산원장 기술과 관련한 법안을 통과시킴에 따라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블록체인의 도입에 탄력을 얻게 될 것이다. 3. 블록체인의 개념. IBM에 따르면 블록체인은 비즈니스 네트워크의 참여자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을 smart contract를 기반으로 참여자들의 거래를 투명하게 공유하는 기술이다 라고 정의하였다.
ETRI의 미래전략연구소에서는 블록체인은 거래 정보를 기록한 원장을 모든 구성원들이 각자 분산 보관하고 새로운 거래가 발생할 때마다 암호 방식으로 장부를 똑같이 업데이트함으로써 개념적으로는 익명성과 보안성을 강력한 디지털 공공장부 또는 분산 원장이라고 정의하고 있다. 맥킨지는 블록체인은 속도, 보안성, 투명성, 편의성과 비용 측면에서 장점이 있으며 결제, 금융자산 이전, 스마트 계약, 소유권 분할 및 공증 서비스와 같은 서비스에도 매우 적합할 것이라고 하였다. 또한 딜로이트 보고서에 의하면 블록체인의 특성은 신뢰성과 가용성, 투명성, 변경 및 취소 불가능으로 설명되며 모든 문서는 코드로 작성된 디지털로 요약할 수 있다고 풀이했다. 3. 블록체인의 특징. 블록체인에 대한 개념 정의는 조금씩 차이가 있으나 공통점은 아래와 같이 기술적인 특성으로 인해 거래와 계약에서의 신뢰의 문제로 해결함으로써 유무형 자산뿐만 아니라 디지털화 자산의 거래와 축적 관리를 촉진하여 경제적 기회를 확대하는 범용 기술로 정의할 수 있다. 가트너에 따르면 블록체인은 2030년까지 전 세계적으로 3조 1천억 달러의 새로운 비즈니스 가치를 창출할 것으로 예상되며 기본 기술에는 암호화, 분산 컴퓨터, P2P 네트워킹 및 messaging 등이 포함된다고 하였다. 또한 블록체인 토탈 솔루션은 배포, 암호화, 불변성, 토큰화 및 탈중앙화의 5가지 요소를 모두 사용하여 블록체인의 안전화 가치 제안을 제공한다고 언급하였다. 블록체인의 가치 창출에 제시된 5가지 기술은 암호화 기술로서 위조 변조가 불가능하므로 신뢰성을 강화시키고 탈중앙화 구조로 외부의 위협이 불가능하도록 보안성을 높이며 제2의 인터넷 기반 기술로서 다양한 용도로 그 활용 가능성이 확대될 것으로 기대된다. 즉 탈중개성, 투명성, 신속성, 가용성 및 위변조 방지 등의 탁월한 구조와 보안성을 갖추고 있다. 이것은 블록체인 플랫폼에서 거래의 신뢰성과 투명성을 보장해주는 핵심 요소가 되고 있다. 블록체인과 암호화폐가 비즈니스에 적용될 수 있는 핵심 기술과 그에 따른 가치를 정리하면 아래와 같다. 표 3. 오늘은 이상으로 여기까지 낭독하였습니다. 슬기로운 낭독 큐레이터 황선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